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학동GOD주원 채널의 터닝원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요 시간의 상점에 들어가면 이번 보상에 카트 보면 이제 스켈레톤 있죠. 제가 요즘에 아이템전이 좀 재밌어져가지고 요 스켈레톤을 뽑아볼 건데, 영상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인기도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눌러, 어? 아, 다음날 보죠. 자, 팔 분 기다려서 지금 열두 시고요. 연구 스키드, 어, 이거, 이거 무슨 스키드, 어. 예, 근데 저는 이미 물결 스키드가 있기 때문에 이건 별로고, 어, K코인을 준다고? 이거 받아놔야지, 무조건. 냠냠. 번호판, 오, 뭐야, 깜짝이야. 레전드 해독기 좋구요. 번호판 교환. 이거는 뭐 중요한 건 아니죠. 이거 교환하면 흑우지. 이거 K코인으로 교환해야지. 자, 바다선장, 어, 뭐 이런 스킨도 나오는 것 같고. 일일주 유소유소, 어, 뭐야. 비룡도 비밀코드 나왔어요? 이거 비밀코드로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지? 어, 뭐야? 잠깐만, 잠깐만. 일단 실버 기어랑 골드 기어 무료 뽑기부터 하고 갈게요. 뭐야? 이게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자, 일단은 아까 레전드 해독기 두 개 얻었잖아요. 그걸, 그걸로 일단 저거를 한번 까볼게요. 아니, 갑자기 이게 비밀 코드로 나온다고? 이게 뭔가 이상한데. 자, 저희 우당탕 클럽 한 번씩 가입 부탁드리고요. 제가 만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창고에서 아이템 비룡도 비밀코드 여기 있죠? 비룡, 이거 번역도 잘못됐어. 비룡도가 아니라 비룡이라고 돼 있어. 비룡. 고양이 비밀코드는 여기 숫자 있는데 얘는 왜 그, 그게 없지? 나 레전드 도끼 분명 있는데 뭐 중이야 이거? 얘 비룡도고 비룡도 등장식. 얘는 비룡도 오라네요. 와, 약간 지렸고. 비룡도 밴드. 일령 노랑 페인트는 왜 여기서 나오는 거야? 음, 얘는 왜 중국어냐? 뭐 스파이더는 필요 없죠. 아무튼 오늘 이게 아니라 빨리 시간의 상점에서 스켈레톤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핑코가 왜 나와? 핑코 또 나왔누.
아, 나왔는데 이제는 이만 개짜리라서 제가 지금 삼십 퍼센트 할인 노리고 하고 있는 거거든요. 강한 손이 자꾸 나오네. 얘는 사지도 못하는데 겁나 비싸고. 나왔구나. 바로 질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구매! 가자! 이 카트 얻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일단 썸네일각 한번 잡아주고, 즉시 사용 떠주고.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스켈레톤을 뽑아봤는데, 여러분들 스켈레톤 있나요? 무과금으로? 제가 무과금 최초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쨌든 역시 카트에 하나 새로 생기면은 풀랑 찍어주는 게 국룰이죠. 오 레벨 바로 찍어주고, 얘는 아이템 카트이기 때문에 십, 십, 오십으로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 카트를 스피드전에서 쓸 일은 없으니까. 아, 이거 옛날에 초보, 초보 때 십일짜리로 꾸겼었는데 난 그때 이게 좋은 건지를 몰라봤어. 자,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해서 스켈레톤을 뽑았는데 이거 아까부터 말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어쨌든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플레이 영상은 나중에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제 프로필 들어가서 친구 추가랑 인기도 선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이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